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주식효자 김효자입니다. 이번 시간은 오늘 매매한 매매 일지, 그리고 살짝 볼 거예요. 매매 일지 살짝 보고 내일 효녀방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습니다. 사실 제가 금요일날 밤에는 영상을 잘 안 올리죠. 근데 효녀방 이제 문의가 이번에 좀 메일도 오고 해서 걱정돼서 이렇게 한번 다시 올리는 거고요. 여기 커뮤니티 보시면 내일 한 시에 여기다가 비밀번호를 써놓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효녀방 분들은 이제 내일 한 시에 이거 새로, 새로 고침하시면은 여기 비밀번호가 딱 뜰 겁니다. 그래서 들어오시면 되고, 인원은 삼십 명 뽑습니다. 삼십 명 뽑고 프리패스권은 열 명, 그래서 총 사십 명이죠. 그리고 지금 메일 보내주신 분들께 전부 다 프리패스권 드릴 거예요. 그래서 메일 보내주셨는데 아직 답장이 안 오신 분들, 제가 아직 한 분도 답장을 하지 않았어요. 저도 바빠가지고 아마 오늘 밤에 좀 해드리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분들 다 들어갈 수 있게 해드릴 거고, 삼십 명은 선착순입니다. 거기에다가 우리 효자방 사람들, 효도방 사람들까지 합해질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여기만 들어와도 어느 정도 수익을 낼 수 있게 해드릴 예정이에요. 무료고요. 유료 권유 없습니다. 자유롭게 들어오셔서 정보 공유하면서 제가 좋아 보이는 종목 한 번씩 알려드릴 거예요. 그러면 그런 거 매매할 때 참고하시면 돼요. 저는 무료방 들어오셔도 충분히 수익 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굉장히 좋았죠. 오늘은 효자방이 시작을 하는 날이었는데, 아, 시작을 하는 날이 아니고 이분들을 이제 방에 초대하는 날이었는데 정말 첫날부터 엄청나게 운이 좋았죠. 우리 효자방 분들 제가 오늘 알려드린 거 뭐예요? 대상홀딩스 우, 이거 십 분 만에 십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우, 이거랑 유유제약 일우, 이거 종배하자고 했는데 어떻게 됐죠? 시간외 상한가 갔어요. 보여드리면, 자, 보시면은 종배는 카페이십사랑 유유제약이 우 좋아 보여요. 물론 전 두 개 다 했어요. 근데 카페이십사는 좀 떨어졌죠. 하지만 유유제약이 시간외 상한가를 갖고 매매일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대상홀딩스 우는 잠시만, 한 열두 시쯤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아, 여기 보이시죠?
대상홀딩스 우 scalping 가능. 사칠육오공 깨면 손절 잡고 비중은 적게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십칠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자, 매매일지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저는 수익이 괜찮아요. 대상홀딩스 우죠. 이렇게 이게 작아 보여도요. 처음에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십칠 퍼센트, 십육 퍼센트, 어, 십칠 퍼센트죠. 이렇게 저는 수익 실현을 했습니다. 이거 자, 삼 분봉이 두 개잖아요. 세 개. 매수하고 나서 얼마 안 있다가 삼 분봉 세 개 만에 십칠 퍼센트 상승을 한 거죠. 이런 식으로 어, 효자방에 들어오시거나 효녀방에 들어오셔도 큰 수익을 단기간에 낼 수 있다. 그리고 유유제약 일우 또 중배를 했거든요. 아, 이거는 이 계좌로 했다. 이렇게 종가 베팅을 했고 지금 시간 외에서는 상한가를 갔죠. 저는 거의 다 물량 정리했습니다. 그리고 이 계좌로는 이제 오전에 시가 베팅이라고 어제 여기 보시면은 시가 그리고 대응 이렇게 써놨었죠. 유유제약 일우는 최근에 우선주가 강했고 폐렴 테마로 엮이면서 좋아 보인다고 어제 영상에서 설명드렸고 사자마자 뭐 바로 수익이 나더라고요. 육 퍼센트 그리고 한 번 더 했습니다. 사 퍼센트. 그래서 오 분 만에 거의 십 퍼센트 수익이 났죠. 근데 한 번에 십 퍼센트 난 게 아니라 육 퍼센트에서 한 번 끊고 사 퍼센트에서 끊고 중간에는 한 번 이때 이제 반등이 나오나 싶어서 들어갔다가 손절은 짧게 일 퍼센트, 수익은 크게 이런 식으로. 오늘 저는 굉장히 쉬웠어요. 그리고 오전에 수익이 크게 난 게 퀄리타스 반도체가 이제 수익이 잘 났거든요. 한 번도 안 졌습니다. 오늘 사실 제주 반도체가 이 반도체 테마 중에 대장이었지만 오전에 시가 갭이 가장 크게 뜬 거는 퀄리타스 반도체였어요. 제주 반도체는 사 퍼센트밖에 안 떴어. 어, 안 떴죠, 갭이. 그래서 신규주이면서 반도체 대장인 어, 일단 시가가 갭이 가장 많이 떴으니까 대장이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오전에는 시가에 퀄리타스 반도체가 대장인 줄 알고 들어갔는데 어, 수익 잘 났죠. 근데 결국은 제주 반도체가 더 가긴 해서 아쉽긴 했지만 그래도 수익 크게 났습니다. 얘도 삼 퍼센트 한번 먹고 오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먹고 한 번 더 눌림에서 삼 퍼센트가량 먹고 여기서도 거의 이 점 칠 퍼센트 이렇게 얘는 세 번 먹었어요. 퀄리타스 반도체. 그리고 대상홀딩스 보여드렸고 유유제약까지 이런 식으로 해서 오늘도 수익이 쉽게 났다. 그리고 소룩스 얘는 어떻게 매매를 했냐면 자, 이렇게 해서 손, 손실이 커 보이죠? 아니에요. 저는 얘 수익으로 나왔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거 한 주예요. 어제 이 영상에서 이거 손절하신 분들 좀 있으신 것 같더라고요. 소룩스는 무상증자 이슈가 있었고 내가 이 주를, 아, 이 주식을 한 주만 갖고 있어도 열네 주라는 이제 엄청나게 많은 그 역사적으로 아마 제일 많이 무상증자를 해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열네 주를 준다고 해서 오늘 점상을 갖고 시가가 상한가였죠. <clears throat> 근데 이런 종목은 당연히 저도 좋아 보여요. 좋아 보이긴 하지만 여기서는 물량을 안 걸어놨습니다. 풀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어제 이거 뭐라고 그랬냐면 선침의 세력이 있었다라고 했어요.
왜냐? 이슈 없이 계속 올랐었잖아요. 이거는 분명히 내부자 정보가 돌고 있었고 누군가 매수를 해서 이렇게 많이 올라왔다, 조심해라 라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저는 상한가에 한 주를 걸어놨던 겁니다. 물론 반등할 때 크게 먹었지만 오전에는 손실 중이었어요. 여기서는 이제 뭐 일, 이 퍼센트씩 이렇게 짧게 끊었죠. 그리고 여기서도 삼만 오천 원이 오늘 엄청난 지지 저항 구간이었죠. 이 구간. 여기서까지도 손절을 했습니다. 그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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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계속 지지 저항 이런 구간이었죠. 그래서 여기서도 돌파하는 줄 알고 샀다가 떨어져요. 바로 대응 일 퍼센트. 그리고 이제 찐으로 삼만 오천 원을 돌파할 때 이런 식으로 지금 칠 퍼센트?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을 냈고, 그쵸? 어, 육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고 나왔고, 물량 되게 조금 남은 거는 시간 외에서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이렇게 손실 본 거를 얘는 복수를 했고, 당연히 오늘 이거 오후장이잖아요. 이때 반등할 때가 비중 크게 안 했습니다. 대상홀딩스 우우 같은 경우도 비중 크게 안, 했, 안 했어요. 유유제약 종가 베팅 한 것도 비중 크게 안 했습니다. 왜냐면 저는 오늘 오전에 퀄리타스 반도체로 수익이 크게 났기 때문에 뭐 크게 비중 실은 건 아니었지만 우리 효자방 분들 알려드렸는데, 알려드린 이제 두 종목이 엄청 크게 오르면서 스타트가 좋았다, 이렇게 자랑한 겁니다. 여러분, 왜 자랑을 하냐? 우리 이거 효자방 안 들어오신 분들, 못 들어오신 분들은 효녀방에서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음, 용기를 드리는 거죠. <laughs> 용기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들어오셔서 충분히 이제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렇게 매매를 했고, 뭐 크게 금요일장이라 보수적으로 하면서 <clears throat> 뭐 딴 거는 크게 건든 종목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매매를 했고, 그래서 내일 효녀방 한 시에 오픈합니다. 낮 한 시에 오픈을 하고요. 저는 이미 만들어 놨어요. 만들어 놨고 아직 저 혼자 있는데 이제 여러분들 여기 오시고 나서 효자방 사람들 이쪽으로 초대를 드릴 겁니다. 그리고 궁금하신 분, 효녀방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참고하시면 돼요. 요거 보셔도 되고요. 그리고 예전 십일월 효자방 가이드 있거든요. 이거죠. 이거 보셔도 됩니다. 이거 참고하시면 되고, 어, <clears throat> 효녀방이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주식 어려우신 분들 이쪽에서 다들 도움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저 유료 권유 안 합니다. 나중에 뭐 하다가 좀 효자가 신경 잘 써주고 수익이 곧 잘 난다 라고 하시면은 그때 효자방으로 오시면 돼요. 이거 영상 보시면은 효자 인베스트먼트 우리 회사에 대해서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이거 보시고 여러분들이 결정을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다시 한번 이번 주 제가 일본 갔다 오느라 이 홍보를 많이 못했어요, 효녀방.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영상으로 올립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보시고 내일 다 여기 들어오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뭐 주식 지금 많이 손절 나신 분들이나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에 와서 제 도움 받아가십시오. 저는 유료 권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안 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내일 효녀방 들어오실 분들은 내일 한 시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